구독자 친구들 안녕? 이번에 참견할 영화는 바로 쌍천만! 그냥 천만도 아니고 쌍천만! 이름하여 신과함께.
김자홍.
어, 괜찮아, 괜찮아. 아저씨 오늘 처음 죽어봐서 그래.
김자홍 씨, 반갑습니다.
정의로운 망자 귀인 김자홍이요.
일곱 개의 지옥, 그 재판의 순서는 염라대왕이 직접 배정합니다.
모든 인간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
어머니를 어머니를 한 번만 보고 갈게요, 네?
최종 판결을 내리겠다.
염라다.
아이, 아, 야, 야, 사람들이 이거 왜 이렇게 많아? 떨어져, 떨어져. 어, 마스크는 왜 또 안 했대? 아, 뭐 하는 거야? 아, 시작부터 참견 안 할 수가 없네. 아, 잠깐만, 이 사람들이 죽고 싶어서 이렇게 거리를 안 두고 타닥타닥 붙어져 있냐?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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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죽었지? <laughs> 아이, 민망하구만. <laughs> 어, 잠깐만. 큐알코드도 안 찍고 간다고? 어? 아, 이러다 진짜 다 죽겠네? 어, 어, <laughs> 아, 죽었지? <laughs> 아, 자, 그럼 본격적으로 참견 들어갑니다. <laughs> 그래도 이 베어그라스가 참견할 건 참견해야겠어. 어. 자, 여러분, 이 나태지옥은 진짜 이거 난이도 개 브론즈. 인정? 인정. 너무 쉬워요. 아, 일단 뭐 여타 유튜버들이 생각하는 게 여기 땅을 파면 잘 될 거라고 생각하죠. 어? 그럼 어떻게 하느냐? 구독자 친구분들, 롤에서 브론즈와 다이아의 차이가 뭐예요? 아, 그, 그, 그 뭐냐, 그, 그 최고급 맵레디? 자, 여기 봐봐. 좀 거시적으로 크게 한번 봐봐. 우선 모든 게임에는 맵을 잘 봐야 돼. 자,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오, 그래, 여기, 여기, 여기. 아, 이게 사실 숨겨진 히든 스팟이거든요. 여기가 약간 이게 경계가 언덕길처럼 있어. 자, 맵에 한번 켜볼까? 자, 여기 알겠지 친구들? 이게 조만간 패치가 될 수도 있긴 한데 여기가 안다. 이 굴러가는 데가 안다. 야, 여기 이거 내가 있어봐서 하는데 어, 어, 괜찮아 괜찮아. 나쁘지 않아. 어, 한 천이백삼십만 년은 있을 법해. 아, 근데 여기서 어떻게 버티고 있냐고? 이 장면 다시 보고 오실게요. 아, 이렇게 김자홍처럼 이렇게 버티고 있으면 된다고. 자, 나태지옥 갈 일 있는 구독자 친구들은 꼭 연습해두라고. 어.
형을 받고 집행 중인 망자들이에요. 남을 돕지 않았던 얼음처럼 차가운 마음을 벌하기 위해.
자, 여기서 스탑! 아, 친구들 요즘 한국 너무 춥지? 여기가 한국인지 러시아인지 시베리아인지 진짜 모르겠다. 스키 어떻게 스키 타러 갈까? 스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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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키. 아, 내가 또 혹시나 아니 뭐 추워봤자 얼마나 춥겠어 하는 구독자 친구들을 위한 참견. 일반적으로 사람의 온도는 삼십육 점 오 도지만 인간의 한계는 약 영하 사십칠 도. 사십칠 도가 넘어가면 사람의 얼굴엔 얼음막이 생기고 동상도 발현되며 피부가 갈라져 곧 경련과 의식상실 및 혼수 상태에 빠진다고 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렇게 다 알고 있었단 말이다. 알겠느냐? 아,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이 장면. 아니 근데 내가 아까부터 쭉 봤는데 보자 보자 하니까 아, 귀인한테 이렇게 해도 되는 거야? 지금 이게 나라를 구하시는 소방관한테 이렇게 해도 되는 거야? 그 염라대 형님, 아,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사실 지난 십 년 동안 순직하신 소방관 분들만 약 육십 명에 이른다고 해. 한 해 평균 여섯 명이 순직하시고 부상당하시는 소방대원 분들은 일 년에 약 삼백 명 정도 되신다고 하니 이 베어그라스도 너무 마음이 아프다. 앞으로 소방대원분들에게 항상 감사함을 느끼며 살아가는 구독자분들이 되었으면 해.
누가 그랬냐고. 야, 이거 봐. 얼굴 봐봐. 어? 내가 너네 쟤랑 똑같이 만들어주고 영창 갈라고.
아, 스탑! 아, 디오가 맛있게 피엑스만두 먹고 있는데 뭐 참견할 게 있냐고? 어? 아, 여기 뭐라고 써있어? 어? 원동현. 자, 이병 원동현. 아, 영화 크레딧 한번 보고 올게요. 아, 사실 이병 원동현이 아니라 아, 대표 원동현이었던 거지. 그 사실 영화 제작자인 리얼라이즈 픽처스 대표인 원동현 대표는 어, 아이돌 도경수를 배우로 인정하는 존경의 그 의미로 본인의 이름을 주었다고 하네. 어, 야, 너는 이름 줄 계획이 다 있구나. 어. 자, 오늘은 여기까지. 어, 어, 야, 잠깐만, 벌써 끝이냐고? 아이, 그래서 이번 화는 특별하게 쌍천만 영화답게 두 편을 준비했어.
묻고 더블로 가.
어, 다음 화에는 인가연을 다룰 테니까 구독자 친구들 계속 따라오라고. 어, 어, 또 참견하고 싶은 영화가 있으면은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고, 어, 그 구독과 좋아요 안 하고 뭐 어디 가는데? 참견은 계속된다. To be continue.